아, 잠깐만. 이거 우리 잠깐만. 너 이거 카페 켜줘.
아니 두 가지 다 할라 하지 말라니까 지금.
카페 켜줘! 님들 내 귀여운 거 보여줄게요. 짜잔. 귀엽죠? 내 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다 올렸어. <laughs> 같이 분유를 먹나 얼마나 보는데 얼굴 커진 것 같아.
<laughs>
<laughs> 어, 개다, 개판.
그런가? 오, 자리 비용 대박인데?
너무 안 좋아.
지금 20원 이자야.
응.
다 팔고 지금 깔끔하게 이자 챙겼잖아. 이제 50원 들고 시작한 거야 게임을.
알았어. 이거 첫 증가만 양보하는 거야.
가죠?
두 번째, 세 번째 증가 때 내 앞니빨 보이지 마.
아니 근데 아니 양보가 아니고, 아니 이론적으로 이론상 좋잖아.
이빨 보이지 마. 이빨 보이지 마. 이거 했으니까 이빨 보이지 마.
와 미쳤다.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고트다.
우리 애 사진 넣고 <laughs> 님들 자리 비움할 때 애 사진 넣자. 막간 홍보 들어갑니다. 저희 애 지금 이제 42일차 됐고요. <laughs> 지금 굉장히 귀여운 상태예요. 그리고 댓글 내가 하나하나 봤는데 이거는 살짝 좀 그랬어요. 뭔가 마음이. <laughs> 그러니까 뭔가 물음표도 그렇고 좀 그랬어요. 육아추
<laughs>
이렇게 떼꼬나게 안 만들어요, 내가.
자, 특패 템부터 설명드려야지.
99 총.
구구총인데 총검은 그냥 플러스 알파로 생각하면 되고 구구는 필수인 것 같아. 구구 필수에 다리우스 탱. 아이고 맛있다.
돈이다, 돈이다.
이러면 이제 2연패 더하고 연패 보너스 받고 가죠. <gasps> 크실 생각은 없나요? 우리 지금 니코도 있고 구인수도 딱 두 개 나왔고.
아니, 전혀요. 너 아까 몇 분 전 돌아가면은 요거 증강 보일 때부터 내가 앞니 보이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오, 이거 진짜 지금 황소 점진데 이거 진짜 황소 지금 또 나왔는데.
일단 먹어는 줄게.
근데 이길 것 같거든?
이길 것 같다고요? 그럼 얘 팔아?
코그모 팔고, 아니 코그모 팔고 아펠 앞으로, 아펠 앞으로. 이겼다.
아, 왜 얘만 여냐. 내놔.
아 진짜 아펠판인데 이거 진짜 진짜 아펠판인데.
하고 싶어? 아, 원하면 너 해. 난 나가 뒤지지 뭐.
<laughs>
<laughs>
와 황소 또 나왔는데?
아, 그럼 해. 빨리 가. 그럼 할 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팔 건 빨리 가. 빨리 가. 다음 판은 진짜 나 줘야 돼. 다음 판은 뭐 니코 500개가 오든 마들 간에 나 줘야 된다.
그럼 자기 한번 쉬고 와. 내가 이걸로 한번 하고 올게.
그래서 보면 안 돼?
봐봐. 한번 할게요. 이거는 진짜 가야 돼.
그렇대요.
이건 말이 안 돼. 4코가 지금 두 마리가 나왔어.
나 이렇게 막 3시간 동안 여기 옆에 앉아서 노가리만 까다 가는 거 아닌가 보다. <laughs> 장인 조대석 장인이 쉼.
<gasps>
뭐가 좋은 거야? 아, 황소가 좋긴 해요?
안 좋아. 사실 좋진 않은데.
뭐예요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육황소 이렇게 빨리 켜면은 이제 너무 좋으니까. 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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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소 하나만. 아! 황소 어떻게 생겼지?
일단 만들어. 황소.
알리스털 한 번도 안 나왔죠?
찍어 일단 저기 안 보여.
예. 네, 황소 안 해봤는데 <laughs> 할 줄 아시는 분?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뭐야, 이 코그모랑 아펠 같은 애 아니었구나.
롤체지 해야 돼.
여기가 아마 사격수 넣으면 되긴 할 거야. 와, 이걸 졌어. 다행히 또 트페가 한 명 있었네요. 꺾기 매우 잘했죠? <gasps> 기대 기대. 와, 3-6 황소?
육황금 황소 value. 자, 불러줄게.
오, 딱 똑같이 찍었어.
오케이.
6황소 누가 좋아.
황금 양털? 그건 뭐야?
아, 그 전용 증강이었어. 그리고 황소 얘네들 잡을 때마다 운 좋으면 돈이 나오고.
돈 줘? 그래? 돈 좋다.
6황소라서 확률이 겁나 높아.
3개나 나오네.
75%야.
오!
근데 왜 자꾸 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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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따가워.
딱 엎치고 이제 레오나 넣으면 깔끔하게 동특. 요거를 한 번씩 꽉 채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황소는.
그럼 어떻게 되는데?
이게 계속 이제 계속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뭐라 해야 되지? 20 꽉 채웠잖아. 다음엔 또 더 높게 쌓을 수 있거든.
40?
40은 아니고 아무튼. 그래 되면 계속 세지는 거지. 돈을 쓸 때마다. 그리고 심지어 얘네들은 돈을 계속 퍼줘.
무대까지 박으면 이긴대. 내 무대보다 좀.
좋아요. reroll을 하면 2배로 주거든. 2원 쓰면 40 올라가고 엎치면 똑같이 올라가고.
그걸 나를 보면서 얘기해주려고 저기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해줄래?
아니, 자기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나한테 물어보는 거라고?
에휴, reroll. 우와!
랩 쳐야 돼 이제? 어이구야.
빨리 할 거야. 아우.
아유.
근데 아펠 막템 뭐하지?
내가 롤체지지 봐줄게. 구구총 똑같은데?
아, 총이야?
응. 구구총인데 왜 걔한테 그거 줘?
응? 아, 둘이 나눠서 캐리. 총검은 나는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지. 와, 이거 보이나요?
뭐야?
이게 이제 황금 황소의 제일 좋은 점.
응. 뭔데? 막 줘?
운 좋으면 템이 떨어져.
오!
돈 떨어지다가 한 번씩 템도 떨어져.
잠깐만, 자야한테 장갑 곡궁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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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미쳤다, 템.
미쳤다, 템 진짜.
와, 봐봐, 점지라 했잖아. 가는 게 맞았어.
내가 양보해줘서 그렇지. 숭고한 희생이었지, 나는. 기다려?
공속이 좀 더 맛있나?
응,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롤체지지 봐줄까? 기다려봐.
<laughs> 자꾸 <laughs> 그 보지 마시라고.
여기 보면은 골드에서 뭐 먹는지 보이거든? 초월도 좋고, 초월이 더 좋대.
오케이.
어.
롤체지집 있습니다.
응, 맞아.
이건 뭐 AD로 가야지.
교과서만 잘 봐도. 그럼 내가 이따가 롤체지지 식으로 배치도 봐줄게.
와우!
뭐야?
미쳤네?
그리고 상대가 너무 셀 것 같으면 요걸 터트리면 돼. reroll 더 쳐서.
아.
근데 질 수가 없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니야, 이거 안 줘.
최야, 제발, 제발, 잠깐만.
어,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아니, 황소 줄 사람이 없네. 총검 재료나 먹을까?
자기 내가 이거 배치 봐주고 있을 테니까 나가서 창문 좀 열고 와, 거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 너무 잘 먹어줬는데. 다시 리롤. 어? 나 잘하는데? 나 진짜 꽤 잘하는데?
오? 생각을 해봤는데 황소를 그 자야를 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 맛있는 저걸 포기해? 저 템 세 가지를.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아 진짜 애매하네.
아, 맞아, 배치! 아, 맞아, 배치 봐야 되는데.
<laughs> 배치 안 했어?
아이씨, 배치 안 봤다.
가자.
이제 하고 나 바꿔줘.
그렇지.
자, 님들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배치 보이거든요. 이렇게. <laughs> 이거 그대로 하면 돼요. 유미. 이렇게 픽스하면 돼.
아, 이러면 진짜 제드랑 렝가
이렇게 픽스해놓으면 된다니까. 봐봐, 이해가 쏙쏙 간대잖아.
아니지. 아, 이래놓으면 제드랑 렝가한테 그냥 좋은 먹잇감인데?
저렇게 해놓으면 된다니까. 교과서만 따라가, 교과서만.
총검이다.
쟤도 밥상 차렸네.
어?
<laughs> 레오 진짜.
근데 총검 좀 아쉬운 게
총검 해. 아, 교과서만 따라가라니까. 잘 모를 때는 교과서만 따라가도 순방은 평타 이상은 쳐.
이거 비에고 템도 잘 뺄 수 있는데 이거
아니야. 지금 총검 믿고 가, 빨리. 가, 빨리.
비에고 템이 오래 갔지. 오케이, 완벽해 이 덱은.
레버파.
제드야 살려줘. 지금 다 터트려놨어. 템 좀 주세요. 졌나?
아니야, 안 줘, 안 줘. 총검 먹자.
그렇지.
Good good.
이것이 총검인가? 나이스.
오, 야, 레오나 두 마리. 레오나 찍자.
뭐야, 미쳤다 이 판. 자, 돈 벌어주세요. 10원만 벌어주세요.
10원, 10원.
가자, 초월까지 먹어 제발. 레오나야 안돼.
아니야, 이겨, 이겨, 이겨.
그렇지. 어? 어?
어? 어?
<clears throat> 앞라인이 너무 빨리 죽는데? 자야도 나오나?
코브코랑 하나. 비에고 두 마리.
뭐야? 뭐야? 와! 찍었다! 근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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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몇 초 안 남았어. 자기 피 없어.
좀 더 째고 싶어. 좀 더 째고 싶어.
저 오만하게 갈게요. 좀 더 째고 싶어.
와. 지금 7황금이야.
요?
개쓰레기 황금 하나 빼야 돼.
누가, 제가 나가자.
응.
그부가 나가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나가고 그 단단한 애 하나 더 넣자.
얘들아, 할 수 있지. 비중 안 줘도 되지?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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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그렇지!
피가 남나요?
Reroll, reroll.
와.
뭐 찍지? 좀만 더? 한 번 더? 저기, 원하는 놈으로 찍어줄게.
예. 신났다, 신났어.
누구로 갈까요? 걔도 아펠로 가야지.
그래, 앞라인이 없나?
비에고한테 안 올리긴 하는데. 그냥 flex 해버리지 뭐. 가자!
야, 달달하다.
봐봐, 황소 점지라 했잖아. 이봐 안 했으면.
내가 양보해준 판이지.
아, 고맙습니다.
아까 너 나갔을 때 사람들이 다 팔고 투표하자 그랬어.
특패 <laughs> <laughs> 저 봐봐, 특패 결과가 지금 몇 등이야 얘. 아이고, 100개를 치면 이렇게 됩니다.
자기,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저런 특패랑 나 특패랑 비교하지 마.
아시겠어요? <laughs> 지금 뭐가 다른.
<laughs> 나는 보법이 다른 특패.
<laughs> 일단 4코 삼성 나오는 거 봐야지.
일단 빨리 레오나 찍자. 돈 모을 필요가 없어 지금.
맞지, 맞지, 맞지.
빨리 레오나 찍으라고.
아니, 견제해야 돼, 견제해야 돼.
견제를 왜 해?
와라! 와라! 아이고, 좀 너무 미안하긴 한데 이거는.
팔아.
힘대임 해?
힘대 임해.
오케이.
Reroll. 아, 저 아이템 좀 빨리 주자. 아이템 주자. 그 구원.
왜요?
어? 그냥 탱탱하면 좋잖아. 지금 딜은 빵빵해. 앞이 녹는다니까? 못 버텨.
말 들어드리겠습니다.
아까 애니한테 저금형 줘도 좋다고 하던데.
잠깐만, 니코도 나오겠는데? 이게 불안한데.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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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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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안 나오냐? 이 정도면 진짜 견제하는데?
오나야, 오나야, 오나야. 근데 이게 또 젤리 까서 뭐가 나온지 또 약간 맛깔나긴 하거든.
맞아. 누가 진짜 잠궈놓고 있나? 어떤 이상한 사람처럼?
나 같은 놈이 하나 더 있나? 와, 황소 이거 상징 두 개네? 아펠 이거 템 바꿔야겠다.
왜?
시원하게 자야로 그냥.
아, 레오나만 삼성하면은 든든하게 안 아쉽게 이겨줄 것 같은데 지금은 살짝살짝 아쉽냐.
연아, 니가 견제했나봐.
그러니까 누가 상점에 음흉하게 잠그고 있는 미친 사람이 또 있나봐.
들어가고.
진짜로 그런 사람이 또 있겠어 설마? 그런 인성 쓰레기가?
아, 근데 잠국이 좀 빡센 게 자기들도 죽어서 얘네들은
그런 또 있겠어. 저거 뭐가 내셨다. 저거. 아이
괜찮아. 아무거나 드림겨. 자, 아펠 미친 딜템 한번 가볼게요.
동특 구인수 아니 저거 저 돌려보자. 동특 슛.
윷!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지.
책약 쓸 수 있다.
비에고 훔치기.
아, 아펠이 만화가 안 차는구나. 그래서 구인수 두 개를 가대. <laughs> 다 이유가 있었구만.
쟤 어이없겠다. 앞에 구인수 없으면 벌어지네, 이제.
<laughs> 그러네. 아니 뭐야? 이제 했다 게임. 어땠어요? 이 호리 스타일 그냥 주는 대로 점집한 특패 갔으면 그냥 쟤랑 그냥 아까 5등짜리랑 같이 그냥 대가리 깨져가지고 <laughs> 숨도 못 쉬고 죽었죠?
나 이제 내 거. 나나 뭐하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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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